안녕하세요. 거북씨의 잡토크. 오늘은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현직 초등학교 선생님을 모시고, 실제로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우리가 이제 막연히 알기에는 뭐 가르친 일만 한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이 계신다.
음,
뭐 저 또한 그렇게 좀 생각을 했었고, 예, 실제로 이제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어떤 일을 하시는지, 그리고 학교 현장의 여러 가지 이슈들에 대해서 좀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17년차 현직 선생님으로서 경험을 했을 때 초등학교 선생님의 업무 내용은 어떻게 좀 설명을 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학교 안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요즘 들어서는 혁신학교라는 것이 경기도부터 많이 생겼잖아요.
음. 아, 예, 혁신학교.
그래서 이제 서울에도 혁신학교가 있고, 그다음에 저 지역에도 혁신학교라는 네이밍은 다르지만 다양한 그들 나름대로의 혁신학교가 만들어졌습니다.
예, 예. 음, 음, 예, 예,
혁신학교 만들어진 것들은 어떤 이유냐면은 이제 교사들은 수업에만 몰입할 수 있게끔 만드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죠.
예, 예. 음, 예, 예, 음, 예, 아,
네. 그러다 보니까는 요즘에는요, 대다수 이제 많은 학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업무 전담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 전담팀에 소속된 선생님들이 교관 선생님의 지휘 아래 이제 학교의 다수의 업무를 다 하게 되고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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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다른 일반 교사들은 자기 학년, 자기 반 아이들과의 수업에 몰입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습니다.
음, 음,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의 추세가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 또한 지금 현재 신용산 초등학교에서 6학년 교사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제가 다른 학교 업무는 하지 않습니다.
아, 아,
그래서 6학년 아이들과 함께하는 수업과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에 이제 하루 종일 내내 몰입하게끔 되어 있는 것이죠.
아, 아, 아. 그 저는 이제 전에 그 언론을 통해서도 좀 들었었던 내용이 정확하진 않지만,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학생들 가르치는 이제 연구하고 이런 일들에 집중할 수 없는 환경이다.
네. 음, 네, 네. 음,
뭐 너무 행정적 업무들이 많다.
그렇죠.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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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지금 그런 게 좀 바뀐 건가요? 아니면
바뀌고 있는 추세이고요.
아, 지금은?
근데 이것은 강제를 하면 안 됩니다.
아, 아,
이 모델이 있으면 이 모델을 학교한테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학교 구성원들의 자율적인 결정에 따라서 업무 전담팀이 있는 학교도 있고요.
예, 음, 예, 아, 아, 아,
그리고 업무 전담팀이 없는 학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업무 전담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반 교사들이 조금씩 업무를 나눠 갖는 구조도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다양한 모델들 가운데에서 학교의 구성원들이 자율적으로 그 결정해서 운영하는 것이죠.
음, 아,
그런데 지금 현재 추세로는 업무 전담팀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다른 교사들은 수업에 몰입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이러한 모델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이죠.
예, 음, 예, 음, 예, 음, 예.
그럼 이런 이제 그 초등학교 선생님에게 가장 필요한 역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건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
저는 첫 번째는 수업이죠.
네.
어떻게 수업 시간을 아이들이 공감하고 라포를 형성하면서도 몰입시킬 수 있는 수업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역량을 기르는 것이 첫 번째고요.
학생들에게 전달. 어, 어, 아, 음, 예, 아, 아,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예를 들면 우리 학교 같은 경우 6학년이 10개 반이거든요.
예, 아, 예, 음, 예, 음,
근데 이 10개 반이 어떨 때는 따로 가고요. 어떨 때는 같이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협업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좋은 수업 방식 모델을 제가 했다고 한다면 A반에서 했다면 B반, C반, 다른 반도 같이 할 수 있는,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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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그래서 이런 협업 능력이 필요하고요. 세 번째는 일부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학생들과의 긴밀한 생활지도 그런 관계를 맺는다고 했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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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의 마음, 아이들과 공감할 수 있고 향유할 수 있는 능력.
음, 예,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개인적으로는 이 세 가지 역량이 초등학교 교사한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좀 이해가 팍 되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뭐 우리 학습 환경들이 좀 변화가 있는 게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요즘에 이제 교실 환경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네. 교실 환경을 말씀을 드리면 흔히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예. 음, 음, 음.
19세기 학교에서 20세기 교사가 21세기 학생들을 가르친다.
아, 야, 그 얘기 저도 많이 들었었는데.
네, 했잖아요. 그 말은 뭐냐면 학교 환경이 그만큼 뒤따라가지 못한다.
예, 예. 아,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학교 건물, 이런 하드웨어적인 면을 봤을 때는 조금은 아직도 나무 의자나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칠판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어찌 보면은 우리 의원님이 옛날 학교 다녔을 때와 그렇게 크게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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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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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예,
그렇지만 점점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수가 너무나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에 화장실 하나만 약간 개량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엄청난 돈이 들어요.
그렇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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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학교 환경이 이런 그 시대의 수준에 조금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은 없지 않아 있다라고 보는데요.
맞아요. 예, 예, 예. 아, 아,
뭐 현 정부에서 이제 그린 뉴딜 정책이나 이걸 하면서 학교를 이제 그린 뉴딜 하겠다라고 했는데요.
아, 예, 음, 음,
어떻게 이것이 잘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그럼 선생님 17년차 현직 선생님으로서 이런 교실 환경이나 학교의 어떤 환경들이 어떻게 변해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네. 저는요, 기본적으로는 컴퓨터를 바꾸고, 그 다음에 뭐 칠판을 전자칠판을 만들고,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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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떻게 이 학교라는 곳이 21세기의 아이들의 수준과 그리고 그 아이들이 살아갈 나중에 20, 30년 뒤에 시대에 필요한 역량을 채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 것인가, 그것을 재디자인할 것인가가 중요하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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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다 보니까는 아직까지도 우리의 학교의 현장은 네모 상자 같은 교실입니다.
네. 예. 음, 음, 음,
일제식 수업이 에 적합한 교실이고요.
음, 음, 네, 어, 어, 예, 예, 예,
그리고 교실 밖에는 긴 복도가 있습니다. 네, 교육적인 면을 빼고 다른 실용적인 면으로 만든 것이 바로 학교라는 공간 구조거든요. 이 공간 구조를 어떻게 학생들이 다양한 학습 경험을 할 수 있게끔 다양한 방식의 공간을 만들 것인가, 그리고 복도를 배치할 것인가, 운동장을 어떻게 디자인할 것인가, 이런 고민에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봅니다.
음, 음, 아, 아, 아,
그래서 무조건 이 기기를 전자기기로 바꾸고 인터넷을 와이파이를 깔고 하는 것이 21세기형 교실은 아니라고 봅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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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앞으로 이 초등학교 선생님이란 직업에 대한 어떤 전망, 미래, 어떻게 좀 보세요?
음, 7, 8년, 5, 6년 전에 신문기사 이런 것을 봤습니다.
음, 예,
실리콘밸리라고 한다면 첨단 기술이 가장 발달한 곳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예,
그 실리콘밸리에 근무하는 사람들 자녀들의 학교들이 발도르프 교육이나 아니면 이런 교육 환경을 많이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이 발도르프 교육이란 뭐냐면은 전자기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음, 음,
목공하고 나무를 깎고요. 자연에서 네, 있는 그러한 공간, 학교 공간을 만드는데 그러한 공간에 학생들을 많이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아,
즉, 학교라는 공간, 그리고 교육이라는 것의 가장 큰 목적, 그리고 가장 큰 것은 무엇인가 라고 봤을 때 저는 대면하는 공간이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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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저는 아무리 학령 인구가 줄어들고 그리고 4차 혁명이 산업이 발달한다고 하더라도 학교라는 공간과 그리고 학생과 교사가 만나는 대면 수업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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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전자책 한창 나왔을 때 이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서점이 다 없어질 것이다.
아, 그렇죠.
네, 인터넷 뉴스나 인터넷이 막 활성화됐을 때 종이신문은 사라질 것이다.
음, 음, 그렇죠.
근데 아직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마찬가지로 학교라는 공간 자체는 학생과 교사가 만나서 서로 라포를 형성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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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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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학생과 학생 간의 라포 형성도 중요하거든요. 만나서 함께하는 것이 중요한 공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교육제가 본래 목적이기 때문에 학교라는 공간 자체는 계속 유지될 것이다. 그리고 뭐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은 보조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10년이 지나고 20년, 30년이 지난다고 하더라도 교육의 본연 목적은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교사들은 반드시 있는 직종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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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 학령 인구의 감소로 인해서 이제 교사 수가 정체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형상이기는 하겠죠.
음, 음. 아, 그럼 이제 우리 그 현직 선생님으로서 초등학교 선생님의 어떤 직업적인 매력, 이런 것은 장점이다.
음, 네네.
근데 조금 아쉬운 것은 또 이런 게 있다. 뭐가 있을까요?
네네. 먼저 장점이라고 한다면요.
예, 네,
초등학교 교사 같은 경우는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이 어떻게 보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래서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요, 8시 반에 출근을 해서 4시 반에 퇴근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몇몇 교사를 제외하고는 4시 반에 퇴근을 하죠.
네, 음,
그러면 저녁에 있는 삶이 가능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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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저녁에 있는 삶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러한 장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단점이라고 한다면요, 교사들이요, 방학하기 한 1, 2주 전부터 몸이 아픕니다.
예, 예, 음, 음, 아, 아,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엄청난 감동노동이거든요. 아이들과 수시 계속해서 한자리에서 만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다양한 아이들의 감정과 감정의 교류를 해야 됩니다.
음, 예, 예, 예,
감정적으로 조금 있는 아이들 더욱더 보듬어줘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학생들 간의 감정이 부딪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것도 조율해야 되겠죠. 근데 또 아이 싸움이 어른 싸움이잖아요.
음, 음, 아, <laughs> 그래.
그러면 다양한 또 학부모들의 민원, 그 학부모들과의 소통도 중요합니다.
예, 음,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것에 대한 스트레스 많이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여느 감정 노동자들이 느끼는 것보다 더 배 이상의 특히 초등학교 교사들은 그런 애로점이 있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좀 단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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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 선생님, 저도 이제 제 애가 이제 7살 내년 이제 학교를 들어가요. 초등학교 이제 학부모이 되는데 가장 고민이 이제 뭐, 어떻게 이 학부모로서 이제 뭐 학습의 어떤 골간이 되는 과목들이잖아요.
음, 음, 음,
국영수. 이걸 어떻게 좀 집에서 코칭을 어떻게 해줘야 될까, 학부모로서. 그건 좀 조언을 좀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게 참 어려운데요.
예.
일단은,
음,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예.
선행교육은 불필요합니다.
아, 선행교육.
그렇지만 예습은 필요합니다.
아, 예스.
네.
음,
그러면 이게 둘의 차이를 본다면 선행이라는 것은 한 학기 이상을 뛰어넘어서 미리 배우는 것이 선행이고요.
음, 아, 음,
예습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내일 배울 것, 내지는 일주일 뒤에 배울 것, 2주일 뒤에 배울 것을 미리 공부하는 것이 예습인 것이죠.
음, 아, 아, 음, 예, 음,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자신감을 가지는 것은 뭐냐면 예습입니다.
음, 예,
그래서 아이가 수업 시간에 자신감을 갖고 수업에 임할 때, 그러니까는 어제 내일 배울 것을 오늘 배우는 거예요.
음, 음,
그러고 보니까 내일이 되면요, 배운 거니까, 아는 거니까 조금 더 자신 있게 할 수가 있겠죠.
음, 예, 그렇죠.
그러다 보면 학업 성취 능력이 조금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음, 아,
수학 같은 경우는요, 정말 기초가 중요합니다. 기초가 중요해요. 예를 들면 초등학교 1학년 단계를 마스터하지 않은 친구한테 초등학교 3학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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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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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정에서는 수학 같은 경우에는 매 학년에 맞는 기초를 꾸준하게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필요하죠.
아. 근데 조금 뭐 답변할 수 있는 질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초등학교 선생님 되면 초봉이 얼마입니까?
음, 음.
뭐 라디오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 나오는 그 셀럽들이 이런 질문 받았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뭐 주변 친구들 소고기 살줄 만한 이런 거 이야기를 하는데,
<laughs> 예, 예, 예.
우리 초등학교 교사의 초봉 같은 경우는요, 그 정도는 안 됩니다. 네.
아, 돼지고기 살 수 있어요?
돼지고기가 될까요?
<laughs> 그렇구나.
<laughs> 왜냐하면 교사들의 호봉 체계가 있습니다.
야, 음, 음,
그래서 1년이 지나면서 호봉이 한 호봉씩 한 호봉씩 올라가는데요.
음, 예, 음,
그래서 초봉, 초임교사의 그 연봉은 좀 다른 분들이 봤을 때 에게 이거밖에 안 돼?
어, 어, 아,
할 정도로 좀 작죠. 적죠. 그런데 이제 연차가 쌓이게 되면 15년 차 이상이 되면 대기업 170, 80% 수준 뭐 정도까지는 되지 않을까.
아, 아, 예,
교사들의 초임 연봉은 좀 많이 생각보다 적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아. 마지막으로 우리 선생님의 꿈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두 가지 꿈이 있습니다.
음, 예,
교사로서의 꿈이 있고요. 두 번째는 개인으로서의 꿈이 있는데, 교사로서의 꿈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로는 만 62세가 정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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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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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정년이 되는 날까지 수업에 관련해서는 전문가가 되고 싶다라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음, 아, 음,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두 번째 학교에 갔을 때부터 수업 모임을 만들었어요.
음, 예.
간 학교마다.
아, 수업 모임.
네, 지금도 하고 있는데요.
아, 이야, 음, 음, 예, 음, 음, 예, 아, 음, 아, 예,
그래서 한 1, 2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2주 동안 이렇게 수업을 했습니다. 서로 공유를 하고요. 공유를 하다 보면 아, 이거 좋다라고 하면은 그것을 변주해가지고 다음 수업 때 적용을 해서 또 그 다음 수업 모임 때 같이 공유하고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저는 만 62세 때까지 끝까지 매년 이런 수업 모임을 만들어서 수업을 계속 공유를 하면서 수업 전문가가 되는 게 제 꿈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예, 아, 음, 아, 예, 음, 음,
두 번째는 제 아이한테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되는 것이 제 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예,
하나의 국가의 구성원으로서 인간이라는 것은 자기 직업적인 역량을 키우는 것도 있지만 자기가 사회에 보탬이 되는 그런 사회적인 그런 역할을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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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민단체 활동, 그리고 자원활동, 이게 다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저는 이것은 제가 죽을 때까지 끝까지 해야 되는 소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나중에 우리 아이가 상대방, 결혼할 상대방 부모님 또는 자기 지인한테 저를 소개할 때 이런 분야에서 이런 활동을 꾸준히 하시는 분이야 라고 당당하게 소개할 정도로 제가 사회생활, 사회적인 면, 시민단체나 자원활동도 꾸준히 해서 개인 장래진이 이런 분야에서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당당하게 우리의 아이, 제 자녀가 이야기할 정도의 그런 사회적 역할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게 저희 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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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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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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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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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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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 초등학교 선생님에 대해서 제가 몰랐던 부분들도 많이 이제 좀 알게 된 것 같고, 선생님 같은 분들이 학교 현장에 굉장히 많이 또 계시리라고 생각하지만, 예, 또 우리 후배 선생님들 또 우리 지금 우리 장대진 선생님처럼 예, 자기 분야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는 이런 모습들은 굉장히 좀 존경받은 만한 그런 분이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네네. 음, 음, 많습니다. 네. 음. <laughs> 네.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